부천역 바로 앞에 매출이 사천에서 오천만 원 나오는데 월세가 천만 원인 부천 모텔임대. 안녕하세요. 모텔포인트 공인중개사 조남석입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부천시에 위치한 모텔 임대입니다. 부천역 바로 앞 초역세권에 위치한 모텔입니다. 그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오일사일일, 지역 경기 부천시 원미구, 보증금 일억, 월세 천만 원, 객실수 삼십육 실, 시설이 깨끗하여 많은 손님들이 방문하시는 모텔이며 부천 상업지역에서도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월세로 순수익이 많이 나오는 모텔입니다. 무엇보다 최고의 장점은 일억이라는 보증금으로는 구경조차 하기 쉽지 않은 매출이 높은 모텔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상세 내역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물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